<laughs> 오. 나 보면서 해야지. 보면서 좀 해봐. 보면서 좀 해. 보면서 좀 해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참, 진짜. 야. 너가 해야지. 너가 잘해야지. 너가 잘해야지. 오. 오. 후진해야지, 후진. 후진해, 후진. 어떻게, 아빠 어떻게 했어? 뒤로 눌러. 뒤로 눌러, 뒤로. 뒤로 눌러야지, 뒤로. 그렇지, 뒤로. 뒤로. 할 수 있어.